안녕하세요, 늘늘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로봇 헌터라는 게임인데요. 자, 일단 오프닝 영상으로 게임의 배경 스토리가 나오고 있어요. 서기 2091년, 얼마 안 남았네요. 세균 때문에 인류가 공중도시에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반군이 있어가지고 용병을 소집해서 반군 소탕 작전을 한다고 해요. 자, 그런 내용입니다. 오, 이게 미래 배경이다 보니까 비행기가 조금 약간 미래스럽습니다. 뭐지? 네, 로봇인데요. 오, 그래픽이 괜찮은데요? 아, 이게 다야? 로봇 헌터. 자, 이제 메인 메뉴가 나왔습니다. New game, load game, 사운드 볼륨. 네, 바로 시작해 보시죠. 자, New game. 이게 뭐지? 격납고 같은 건데, 요게 마우스로 조작하는 거네요. 요렇게 뭘 할 수 있지? 딱히 설명은 없어요. 이건 뭐야? 미션. 되게 복잡하다. 여긴 가라스고, 미피시고, 세티성이네요. 어떡하라는 거지? 그래서요? 반군 세력은 지방 세력이다. 2306년. 오. 상금을 걸고 용병들을 모집하여 반군을 소탕. 복잡해, 복잡해. 반군들이 세 구역에 나눠져 있는데요. 가라스, 미피시, 세티성. 아, 여기를 먼저 하고 여기를 하면 되나봐요. 적은 만만치 않은 상대이다. 파이팅. 그래서요? 어떻게 하라고? 뭐야, 뭔데?
이야, 이게, 와, 이게 뭘 하라는 건지 모르겠네요. 가라스로 가라고? 그냥 이 설명이 단가 봐. 아, 여기로 나가는 건가? 16, 17은 뭐지? 에? 잠깐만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거는 볼륨 조절이고요. 여긴 뭘까? 가보자. 어? 응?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나 키도 모른단 말이야. 아, 죽는다, 죽는다. 갑자기 이렇게 시작된다고? 잠깐만, 이거 뭐예요? 무슨 게임이에요, 이게 도대체? 점프도 있다. C 버튼이 점프입니다. 점프, C. 그 다음에 뭐야, 뭐야, 저기 왜 이렇게 많아? 발사 버튼이 X예요. 아, 도는 거 없어? 저쪽을 못 봐? 잠깐만요. <laughs> 난리 났구만. 옛날 게임들은 이렇게 튜토리얼이 딱히 없어서요. 그래서 어려워요. 아, 죽는다. 아, 그냥 막 쏘면 되나? 이건 뭐야? G 버튼을 누르면 기를 모으는 건가? 뭐야 이게? 자, 뭘 던졌어. 아, 던지는 무기가 있어요. 던지는 무기가. 던지는 버튼은 V예요. V. 계속 던지는 거야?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어떻게 하는지 아직도 모르겠어.
아, 뭐 할 기회를 줘야지. 뭐 시작하자마자 나를 때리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자, 일단 앞으로 가봅니다. 아무 일도 안 일어나나? 아무 일도 안 일어나. 끝이 없어. 다시 뒤로 가. 와, 이거 뒤를 도는 기능이 없어요? 아, 나 터졌다. 와, 이 게임이 왜 이래? <laughs> 잠깐만요. 그냥 막 시작되는 것도 놀랍고. 시작. 오, 시작됐어. 오, 얘는 그래도 쓸만한 무기가 있어요. 이게 다야? 뭐야, 왜 뒤로 가? 뒤에서도 나타났나 보다. 그쵸? 뒤에서도 나타났지. 이게 뒤를 돌지를 못해. 앞에서도 또 나타나나 보다. 근데 이게 다야, 게임이? 뭔 게임이 이래. 뒤에 있는 애는 왜 안 죽어? 죽었다. 이거는 아무것도 없고, 발산 이것뿐이고, 무기가 얘는 한 가지밖에 없네요. 아, 진짜 이게 다인가 봐. 아무것도 못하나 봐. 아, 진짜 이게 다네. 점프도 없어요, 얘는. 이게 앞으로 가면서 얘네를 다 죽이면 끝나나 봐요. 하, 진짜 이게 다라고. 제발 좀 재밌어져라. 죽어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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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었다, 죽었다. 네, 뒤에서도 나타났죠. 이게 근데 탄수 제한이 있어요. 이게 다 달면 어떻게 되는 거야? 헐. 두두두두두. 아우, 보이지도 않는 적을 상대로. 됐다. 또 가, 또 가, 또 가, 또 가. 나왔다, 나왔다. 자. 아, 진짜 게임 안타깝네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빠르게 진행합니다. 뒤에 있어. 아, 도망가자. 도망가는 게 맞나 싶은데. 응? 나왔다. 뒤에도 가까이에 있어. 자, 3대1이에요. 오, 세긴 세다. 와, 뒤에 엄청 온다. <laughs> 아니, 뭐야 이게. 그냥 진짜 이게 다인가 봐요. 게임을 만들다 만 것 같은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게 지금 뭐지? 연습인가? 자, 연습인가 봐. 아무 내용도 없잖아. 이건 뭘지 궁금하네. 이건 뭘까요? 아, 이게 수송선 같은 건가 보다. 배 이름이고, 로봇은 사야 돼. 이거네. 오, 비싼 것도 엄청 비싸. 뭘 살까요? 오, 엄청 비싸. 기본적인 거, 이런 걸 사볼까? Buy. 오, 한 대 샀어. 하나 더. 사.
그 다음에 어떡하라고? 어? 이건 뭐야? 아, 정보? 아닌가? 아, 그냥 정보를 보는 건가 봐요. 내가 산 거. 아, 내가 산 거 정보를 보는 거구나. 아, 이게 다야. 그래서요? 이제 뭐 해요? 나갔다. 얘는 뭐야? 이거 뭔데? 야, 이제 진짜 시작됐네. 아, 와. 튜토리얼이 없으니까 이렇게 힘듭니다. 게임 시작하기가 이렇게 힘들어요. 그래서요, 어떡하라고? 아, 뭘 누가 나갈지 결정하라고? 너. 오, 멋있는데. 됐다, 됐다, 됐다. 또 뒤도는 기능은 또 없어. 이거는 쉴드 뭐 이런 거 같아요. 총이고. 오, 총, 총, 총. 나름 괜찮은데요? 이건 점프. 뒤로 뛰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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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죽인 건가? 아닌데. 아, 안 죽였네. 쏴, 쏴, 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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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 뭐야, 이거 어떻게 피해? 피해야 돼? 이렇게? 피해야 돼? 아니, 맞을 수밖에 없는데? 자, 일단 보이는 적을 해치우고요. 뒤에도 있다. 아, 뒤에 있는 거 어떻게 잡아? 다른 무기는 없어요. 다른 무기는 없어. 얘는 이거 하나야. 이거 쉴드로 막고 점프. C가 점프고. 나랑 똑같이 생긴 애다. 야, 이 자식아. 우와, 나는 저거 없는데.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발쩍 발쩍. 왔다, 왔다, 왔다. 야! 아, 쟤는 부하들도 있어. 나 터졌어. <laughs> 자, 이번에 다른 거 이어서 한다. 잠깐만요. 얘도 쉴드 있어. 오, 이거 그냥 방어 괜찮은데요? 근데 로봇이 너무 안 좋아. 이게 뭐야? 아이, 더 빨리 터졌네. 자, 요렇게 미션 실패인 것 같아요. 이게 공중도시인가 보다. 어우, 멋있네. 어떤 게임인지는 알겠습니다. 로봇 둘 다 터졌네. 딴 거 사. 아, 제일 비싼 거. 지금 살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비싼 거. 이게 제일 비싸다. 이거. 얘로 사겠습니다. 사. 이제 돈 없어. 이제 그냥 가. 오케이. 이건 뭐야? 아, 이거는 나중에 새로운 배가 생기나 봐요. 지금은 이것밖에 없어. <laughs> 자, 출동. 해봤자 뭐 또 금방 죽겠지. 자, 이번엔 아까보다는 조금 비싼 기체입니다. 출발. 오, 경찰 같아. 실드 있고, 무기 엄청 세진 않고, 점프 있고, 무기 이게 단가? 야, 무기 얘도 하나야? 야, 비싼 기체잖아. 근데 이게 다라고? 어허, 잠깐만요. 엄청 별론데요. 이게 다고, 뒤로 돌 수도 없고, 참나. 나왔다! 죽어라, 죽어라. 뒤에 또 있어. 나는 뒤로 공격 못한다고. 난 뒤로 도는 기능이 없다고. 아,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요런 게임입니다. 여기까지 해야겠네요. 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게임을 해봤는데요. 되게 어렵습니다. 되게 어렵고 또 설명이 부족해서 제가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맞게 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러니까 제가 모르는 뭔가 이 게임에 더 재밌는 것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쨌든 제가 해본 것만으로는 그렇게 추천할 만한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오늘 고전게임 로봇 헌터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